너 혹시 최근에 고앤당 바비진 멀티비타민 이뮨샷 들어봤어? 그 7일분짜리 말이야.
음, 아, 그거? 혈당 케어랑 혈행 개선에 도움 준다는 그 제품이지?
마야, 종합 영양제로도 좋고 면역력 강화에도 도움이 된다더라.
그렇구나. 요즘 같은 때에 딱이네.
그렇지. 게다가 지금 97% 할인 중이라서 19,000원에 살 수 있어.
와, 정말? 원래 가격이 700,000원이었다고?
응, 엄청난 할인이지.
그렇네. 그런데 왜 그렇게 싸게 파는 거야? 프로모션인 것 같아.
음,
더 많은 사람들에게 알리려고 하는 거겠지.
그리고 리뷰도 평점이 5.0이더라고.
어우, 그렇다면 믿을 만하네.
리뷰도 꽤 많아. 그렇지. 또 당뇨인을 위한 혈당 관리 전문 브랜드래.
아하.
그러면 신뢰도가 높겠네.
그런데 멀티비타민에 이뮨샷까지 면역력과 영양을 한 번에 챙길 수 있지?
응. 일주일 분량이라서 테스트 해보기에도 좋고.
마야. 그런데 배송은 빨라?
아,
네이버 도착 보장 상품이라서 내일 도착한대.
그리고 무료 배송이라 추가 비용도 없고.
어우.
좋네.
그럼 한번 주문해볼까? 같이 주문하면 할인도 더 받을 수 있어.
그래. 두 개 이상 구매 시 1,000원 추가 할인이라더라.
좋아. 근데 혹시 부작용은 없을까? 특별한 부작용은 없는 것 같은데.
음,
그렇구나. 맞아, 건강이 제일 중요하니까.
그럼 지금 바로 주문하자.
좋아.
건강하게 한 주 보내보자.